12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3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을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아멘. 요엘 3장에서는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 괴롭혔던 이방 민족들을 향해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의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소유한 은과 금과 보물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이방 민족들이 약탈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민족들의 심판을 작정하셨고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어지는 3장 9절에서 너희는 이라고 시작되죠. 여기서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무엇을 선포하라고 합니까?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라고 선포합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너희는 어떤 그룹이죠? 이에 대한 해석이 좀 다양한데요. 오늘 날샘 큐티 본문 해설처럼 이스라엘 백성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 다르게는 이방 모든 제국으로 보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앞뒤 문맥을 살펴보았을 때 이방의 모든 제국으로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해 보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이방 제국들을 심판하시는 방법으로 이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전쟁을 준비하게 하셨고 여호와의 날에 한 번에 심판하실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을 보시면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여기서 보습과 낫은 평화를 상징하며 칼과 창은 전쟁을 상징합니다.
즉 농기구를 전쟁을 위한 무기로 바꾸라는 명령은 이방 민족들의 예고된 심판의 임박을 드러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계속 보시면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방 민족들을 심판의 골짜기에 속히 모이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11절, 그곳에 누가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여기서 주의 용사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천군 천사들을 가리키며 이들이 내려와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방 민족들과 전쟁하여서 그들을 심판하고 진멸할 것을 요엘 선지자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12절과 13절에서 요엘 선지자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해주십니다. 12절 말씀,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여호사밧 골짜기에 집결한 이방 제국에 대해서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이들은 그 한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 13절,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이 악이 큼이로다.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주의 용사들에게 하신 명령으로서 낫으로 모든 곡식을 잘라 없애고 밟아 멸절시킬 것이며 악으로 가득 찬 포도를 밟는 일은 악인에 대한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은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제국들을 오히려 한자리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전쟁을 준비하게 하셨고요. 칼과 창을 만들어서 그들을 보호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은 강력한 힘과 무기, 경제적인 부를 얻으려 하고 이것으로 모든 것을 이루고 다 할 수 있을 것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세상이 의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과 또 이것은 심판이 임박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도주 틀에서 즙이 가득 차여 흘러넘치는 것처럼 악인들이 이 세상에 가득 차서 여호와의 심판을 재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힘과 무기, 경제적인 부는 우리를 심판에서 건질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진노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의지해야 할 것은 힘과 무기, 경제적인 부가 아닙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 심판의 도구로 전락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두려워하고 영원한 것에 붙들려 있을 때 악인은 심판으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그 순간에 의인은 영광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서 하늘의 상급과 기업을 얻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최후의 승리와 완전한 심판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끝까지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을 전쟁의 채비를 갖추고 한자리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그들은 칼을 들고 창을 들고 있었죠. 강력한 군대로 세상을 다스릴 것 같았습니다. 최후 전쟁은 임박해 오지만 지금 당장은 이 세상이 위대해 보이고 성도들은 대적들로부터 유혹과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믿음도 흔들리기도 하고 당장 눈앞에 필요한 것과 좋아 보이고 아름다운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 영원한 것을 놓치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싸우는 영적 군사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요엘 선지자가 주의 용사들을 보내어 달라는 간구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게 해달라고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되고 우리를 부르신 삶의 현장에서 주의 용사로 세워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 늘 힘써 기도하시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악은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으로 가득 찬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최후의 심판의 표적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우리 성도들, 이 나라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을 지켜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셔서 모든 유혹으로부터 이겨내고 영적 전쟁에서 담대하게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선교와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본질적인 사역인 전도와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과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예결산을 위한 연말 재직회와 공동회의를 앞두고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거룩하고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도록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19 공동기도문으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